안녕하세요, 흙잡스입니다. 최근에 배당 주식의 매수가 거의 끝나서 이제 공격적인 주식을 매수하려고 합니다. 타이밍이 좀 늦은 것 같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한번 해보려고요. 배당금 및 들어오는 월급 플러스 아이아이피 계좌에 있는 현금으로 진행을 하려고 해요. 이미 한 타이밍은 놓친 만큼 욕심부려서 크게 들어가기보다는 조금씩 사 모아 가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기회는 계속 올 테니까 꾸준히 다음 스텝을 한번 밟아보려고 하고 있어요. 아이아이피 계좌에서는 이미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비중이 아주 작지만 천천히 늘려가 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배당주와 성장주를 비교하는 영상 플러스 성장 섹터 매수입니다. 성장주와 배당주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성장주는 배당이 없거나 적고 배당주는 배당이 크다는 점에 차이가 있겠죠. 또 성장주는 성장이 폭발적인데 배당주는 성장이 크지는 않다는 게 차이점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배당주는 안전하고 성장주는 공격적이어서 위험할까요? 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둘 다 주식이기 때문에 언제든 오십 퍼센트 하락은 할 수 있고 안전자산이 아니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추구하는 수익에 따라서 본인들이 느끼는 위험도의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주식을 투자하면서 들었던 생각은 간단하였습니다. 배당주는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배당이 늘어나서 좋은 주식이니까 월급 받으면 일, 이억 정도 계속 벌어서 넣어놓고 오피스텔 하나 산 것처럼 주식을 시작하자 였습니다. 현금 흐름을 만들자 였죠. 그리고 한눈 안 팔고 한 길을 계속 걸어왔던 것 같아요. 삼 년 정도는 해당 배당 주식만 계속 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수익률을 많이 못 냈습니다. 물론 중간에 배당 수익을 보았고 부동산도 어느 정도 돈이 모인 뒤 주식을 팔아서 매수하여 이익은 보았지만 제가 생각한 현재 모습까지는 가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사람이 항상 욕심이 많잖아요. 그래도 한번 시작한 길이기 때문에 끝까지 가보자는 생각으로 지금 일 차 목표에는 어느 정도까지 온 것 같아요. 이제 엘지생활건강하고 에이티앤티 정도만 사면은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아웃되진 않고 돈을 잃지는 않았네요. 배당금도 일 년에 약 삼백 정도는 나올 것 같고요. 하지만 시장을 이기지는 못했기 때문에 실패라고 지금 저는 정의 내리고 있는 겁니다. 과거는 과거고 미래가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죠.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하나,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하나 방향을 다시 한번 정해야 되는데요. 제가 좀 그래도 누-, 잘하는 거는 한번 컨셉을 정하면 어느 정도 지속 시간을 계속 가져가는 걸 잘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도 이 차 목표를 세웠습니다. 배당주는 지금 수준에서 특별한 일이 없으면 유지하고 계속 추적 관찰을 해 나가면서 제가 회사를 다니고 있으니까 추가 자금 및 현금 여력은 성장주 이티에프를 모으는데 사용해야 되겠다고 결정을 했어요. 방법은 사 차 산업혁명 및 앞으로 성장할 섹터 이티에프에 나눠서 돈을 조금 조금씩 계속 목표 수량만큼 집어넣는 것이죠. 매우 간단한 방법입니다. 한 번에 집중해서 입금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계속해서 넣는 방법으로 결정을 했어요. 그렇게 이, 삼 년 정도가 지나면 배당주와 성장 섹터 이티에프의 규모가 비슷해지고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가 완성될 것 같습니다. 십팔 년에서 이십 년 조금 유연하지 못했던 게 한쪽만 보는 게 아니라 양쪽 모두 살펴보고 진행하지 못했던 게 유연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 그게 맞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고 코로나가 오나 무슨 일이 있거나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좀 딱딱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무엇일지 생각을 좀 해봤는데 결국 정답은 수익률이잖아요. 수익률이 장기적으로 더 높아질 곳에 지금 젊은 제가 투자를 하는 게 옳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기존에 했던 것을 모두 제거하는 건 지금 상황에서는 더 큰 모험이기 때문에 본업, 월급, 현금 보유에서 조금씩 투입을 하고자 하는 거고요. 다행히 아이알피 계좌에서 현금을 마련해 둔 게 있어서 기존에 일 차 목표로 했던 주식들은 건드리지 않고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해외 주식 계좌에서도 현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천천히 시작하는 데는 지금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다행히 아이알피 계좌에서도 지금 사 차 산업 관련 이티에프를 매수하고 있는데 다행인 것 같고요. 미국 이티에프처럼 많은 걸 매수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포트폴리오는 아이알피 계좌 내에서 꾸릴 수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차근차근 매달 준비를 해야겠어요. 성장주를 먼저 모으고 배당주 순으로 순서를 바꿔서 했으면 결과론적으로는 더 좋았겠지만 이미 일어난 일이니까 그건 어쩔 수 없고 지금부터라도 베팅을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성장 섹터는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들어가기 위험할 수도 있지만 앞으로 장기적으로 더 오른다면 지금 조금씩 들어가는 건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나 과거 성장 섹터 주식은 장기적으로 두 배뿐 아니라 이십 배까지도 성장한 경우가 많이 있었잖아요. 사 차 산업혁명은 이제 시작했다고 하니까 아직 기회는 있지 않을까요? 뭐 이 년 후에도 망하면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아웃되지 않고 계속 제가 시장에 얘기만 한다면 어느 정도 수익은 내겠죠. 주식시장을 믿고 가는 방법밖에는 지금 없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투자 섹터는 어떻게 결정했고 시장은 어떻게 진행해야 될까요? 먼저 투자 섹터는 파이브지, 자율주행 전기차, 반도체, 바이오, 플랫폼, 데이터 센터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모두 다 지금 많이 알려져 있고 지금 엄청 많이 다 오른 것들인데 지금 들어가서 뒷북을 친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저는 천천히 가는 거죠. 모두 앞으로 우리 일상에서 더 가까워질 섹터들이고 지금 엄청난 성장을 이뤄냈지만 앞으로 더 커지지 않을까요? 아직 제 주변에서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있지는 않잖아요. 때문에 천천히 계속 루틴화를 해서 모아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또 제가 시장을 이기기 힘들다는 것도 배웠으니까 이티에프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실력이 부족하니까요. 물론 초기에는 이제 성과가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 년에서 이 년 단기간에 엄청나게 많이 성장한 섹터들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죠. 그거 제가 작년에 안, 안 들어갔으니까요. 그러나 기회는 항상 오기 때문에 지금 배당주들을 수비로 밑에다 깔아놓고 공격수들을 하나하나 세팅해 보겠습니다. 또 재밌는 이, 삼 년이 될 것 같아요. 맨 처음 주식을 시작할 때 느꼈던 지금 느낌입니다. 오늘은 배당주와 성장주 섹터를 비교해 보았고 순서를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과거와 지금 시기에서는 성장 섹터가 좋았는데요. 유연성이 제가 없었던 걸 인정하고 조금씩 추가 무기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 항상 이렇게 어느 정도 필요한 시점에서 변화를 줬던 게 그래도 제가 성과를 과거에 조금이라도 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는 계속 한다면 어느 정도 나중에 웃을 만한 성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뭐 아닐 수도 있고요. 그래도 상관은 없습니다. 지금 딴 것들도 많이 해놓는 게 있기 때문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